정토, 내 성품이 아미타불. 호흡으로 돌아가는 것은 놀러 나갔던 마음을 지금 여기 내 몸이 있는 곳으로 데려오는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몸과 마음이 하나가 될 때 우리는 행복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몸과 마음의 거리만큼 고통의 크기도 커진다는 사실을 생각하면서 언제나 의식적으로 호흡하도록 노력합시다. 마음의 안식처를 찾고자 하는, 찾고 자유를 얻는 법. 우리가 누리는 행복의 양은 우리의 마음 속에 있는 자유의 양에 달려 있습니다. 가장 커다란 자유는 후회, 두려움, 걱정, 그리고 슬픔에서 벗어나는 것입니다. 자유로운 사람만이 행복한 사람이 될 수 있습니다. 두려움이 없는 것이 최상의 기쁨입니다. 두려움이 없는 지혜를 얻을 때 우리는 자유로워집니다. 부처님은 태어남도 없고 죽음도 없고 오는 것도 없고 가는 것도 없으며 같은 것도 없고 다른 것도 없고 영원한 자아도 없고 소멸도 없다고 가르치셨습니다. 늘 말씀드리지만 파도를 중심에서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의 현상 세계는 파도입니다. 파도는 잠시도 가만히 있지 않고 계속 움직입니다. 그러나 우리의 본성은 물입니다. 물은 아무리 파도가 많이 치다, 친다고 하더라도 변하지 않습니다. 구름으로 변하고 안개로 변하고 무지개로 변하고 얼음으로 변하더라도 물의 본성은 변하지 않습니다. 본성을 생각하는 사람, 본성의 의지에 있는 사람은 어떤 문제가 생겨도 두려움이나 괴로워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본성으로 돌아가는 것, 본성을 보는 것을 견성이라고 그러고 견성을 성불이라고 합니다. 그럼 본성을 보는 것이 바로 견성성불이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럼 호흡에 집중하는 것은 본성을 보는 가장 좋은 방법이고 가장 빠른 방법입니다. 걸음걸이에 집중하는 것, 또는 설거지에 집중하는 것, 또는 청소에 집중하는 것, 빨래에 집중하는 것, 모든 일에서 집중하면은 본성과 함께 움직이게 되고 그때는 괴로움도 없어지고 시간이 지루하다든지 빨리 지나간다는 생각도 없어지게 됩니다. 시간에 대한 관념이 없어지게 되고 공간이 넓다든지 좁다든지 멀다든지 가깝다든지 하는 이런 생각도 없어지게 됩니다. 그러면 죽음에 대한 두려움도 늙고 병들음에 대한 죽음도 없어지는 것이죠.
그럴, 그러기 때문에 두려움이라고 하는 것, 괴로움이라고 하는 것은 없어지는 것이죠. 우리의 가장 커다란 두려움은 죽으면 무가 되리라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무를 매우 두려워합니다. 공에 대한 이야기를 들어도 역시나 무척 두려워하지만 공은 다만 관념의 절멸을 의미하는, 의미할 따름입니다. 공은 존재의 반대가 아닙니다. 그것은 무나 소멸이 아닙니다. 존재라고 하는 관념은 제거되어야만 하는 것이고 비존재라는 관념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존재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태어났으니까 늙고 병들고 죽는다. 좋은 옷이 필요하다, 돈이 필요하다, 명예가 필요하다, 권력이 필요하다, 승진이 필요하다, 합격이 필요하다 하는 그런 현상적인 문제들입니다. 건강하기를 바란다거나 혹은 또 부자가 되기를 바라는 모든 것들이 그렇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본성은 이미 태어남이 없기 때문에 늙고 병들고 죽음이 없는 것이고, 그것을 알기 때문에 우리는 변하는 것이 본성의 어, 작용인 줄을 알기 때문에 어떤 상황 속에서도 본성을 본다면 우리는 두려움으로부터 소멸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두려움 없는 것, 비존재를 이야기할 때 비존재를 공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 공도 관념으로만 있는 것이고 존재라고 하는 것도 관념으로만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게 실제하는 것이 아니다는 사실을 알면은 거기에 집착하지 않게 되는 것이죠. 우리는 이 끊임없이 변하는 무상에 대한 것을 변하지 않을 것이라고 집착하기 때문에 늙는 것을 싫어하고 병드는 것을 싫어하는 것이거든요. 그러나 우리가 태어난 이상 어떻게 늙고 병들고 죽지 않을 수 있나요? 그러나 우리의 본성은 태어난 것, 늙고 병드는 거 없다는 사실을 안다면 그것이 우리를 괴롭히지 않고 우리를 구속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유로워질 수 있는 것이죠. 어, 우리가 생각해 봅시다. 어릴 때 우리는 이 몸이 아니었잖아요. 끊임없이 바뀌어 왔다는 몸은요. 죽으면서 태어나면서 죽으면서 태어나면서 그렇게 바뀌어 왔거든요. 그런데 이 몸을 바뀌면서 계속 새롭게 태어났는데 계속 죽어가는데 이 몸을 나라고 강하게 집착하는 거고, 이 몸에다가 이름을 붙여놓고 이것은 내 것이라고 하고, 그 밖에 이제 여러 가지 인연들을 엮어가지고 이것은 다 나라고 생각하고 이것 위에는 남이라고 생각하는 그런 관념을 계속해서 새로 만들어내고 그 관념에 대해서 계속 집착하고 이것을 해치는 것에 대해서 미움과 분노를 일으키게 되고 이것을 도와주는 것에 대해서 사랑하는 마음, 좋아하는 마음을 내게 되고 탐착을 일으키게 됩니다. 그러나 탐착이 없다면은 미움과 분노도 역시 없어지는 거죠. 본성을 보는 것은 그와 같이 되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것을 우리가 어, 알기 위해서 깊숙이 들여다보는 수행을 하는 것입니다. 존재라고 하는 것도 비존재라고 하는 것도 그 영원한 것이 아니다, 실제가 아니다라고 하는 사실을 생각하면서 조금 더 진행합니다. 깊숙이 들여다보는 수행을 하면 태어남도 없고 죽음도 없고 존재도 없고 비존재도 없으며 오는 것도 없고 가는 것도 없고 같은 것도 없고 다른 것도 없는 우리의 참된 본성을 알게 됩니다. 이러한 사실을 알게 되면 두려움이 없어집니다. 그리고 갈망과 질투에서 벗어나게 됩니다. 이렇게 되는 상태를 정공계라고 하고 도공계라고 합니다. 몸과 마음이 하나가 되어서 움직이지 않는 상태, 흔들리지 않는 상태, 일심불란을 얻은 상태, 삼매를 얻었을 상태에서는 너다 나다 시간이다 공간이다 하는 개념이 없어지고 오로지 존재까지도 비존재까지도 없어지는 상태, 그것을 삼매라고 하고, 삼매에 이루었을 때는 계를 지킨다, 계를 안 지킨다는 생각도 없어지게 됩니다. 그냥 다, 당연히 이 우주의 질서와 하나가 되는 것이기 때문에 계를 지키려는 생각이 없이 계를 지키게 되고 선한 행동을 할 생각 없이도 선한 행동을 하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거기서 한 걸음 더 나가면 이 우주와 인생의 진리를 확실하게 보게 됩니다. 그럴 때 어, 뭡니까? 모든 것은 지혜로 판단하고 지혜는 모든 선행을 만들고 성공공덕을 만들기 때문에 지혜가 있을 때는 계를 지킨다는 생각 자체가 없지만 모든 생명을 살려내는 그러한 무량한 공덕을 이루어낼 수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수행을 하면은 수행이 깊어지면은 계를 지킨다는 의식도 없지만 계를 파괴한다는 이런 일은 할 수가 없어지는 것이죠. 우주 전체가 한 몸이기 때문에 어, 남을 해친다는 생각, 나를, 괴로, 나를 즐겁게 한다는 생각, 나를 이롭게 하고 남을 손해보게 하는 그런 일들을 할 수가 없어지죠. 전체가 한 덩어리이기 때문에 우리가 호흡을 계속 관찰하고 또 모든 순간순간의 삶을 관찰하고 의식하는 것은 그러한 정공계, 도공계를 이루어낼 수 있는 근원이 되기 때문에 가치가 있는 것입니다. 어, 늘 어, 호흡을 관찰하는 수행을 하도록 하십시오. 며칠간 어, 송광사 갔다가 어, 이제 임해도 하고 어제 결제 포살도 하고 결제 법문도 듣고 이렇게 이제 어, 어제 오후에 왔습니다. 어, 우리 삶 속에서 변화 속에서 변하지 않는 본성을 보는 것, 이것이 이제 결제를 하고 수행을 하는 이유이거든요. 그것을 보기 위해서 노력하는 것을 수행이라고 하고, 그 수행을 열심히 하는 것을 정진이라고 합니다. 여름 동안에 우리는 마음의 본성을 늘 자각하면서 화와 두려움을 치유하는 수행을 좀 계속해 나가도록 합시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